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.
와우. 이 순간을 영원히 조용필. 광복 팔십 주년 케이비에스 대기획이 통했습니다. 전 프로그램 통틀어서 일 위라고 이런 기록적인 것도 있지만 저는 음악인으로서 가창자로서만 봐도요, 오십 년생이신 조용필 선생님께서는 진짜 영원의 세계로 나아가고 있는 게 아닌가. 절대 밀리지 않는 박자와 음정과 더 깊어진 음악을 우리들에게 선사를 해주었습니다. 그런 전 세대가 공유할 수 있는 목소리를 들려줬는데 우리가 반응을 안 할 수가 있나요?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 안녕하세요. 진엽의 음악 에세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송을 안 켤 수가 없습니다. 정말 저는 지금의 이제 뭐 십팔 퍼센트가 넘어가는 그런 뭐 기록적인 시청률과 뭐 대국민들이 같이 뭐, 뭐 할아버지 할머니 할 것 없이 같이 열광을 했다. 이것이 가장 뭐 중요하죠. 가장 중요한데 저는 가창자로서 봤을 때, 야, 가창자로 봤을 때 제발 그 비결을 알고 싶다. 제가 요즘에 그게 가장 큰 강의의 화두입니다. 대학에서도 그렇고 대학원에서도 그렇고요. 어떻게 자신의 악기를 가장 오래도록 잘, 잘 활용해서 쓸 수 있느냐. 우리의 여러 가지 몸에서 여러 가지 중에 뭐 연골도 우리가 아, 저희 어머님께서도 이번에 수술을 하셨지만 다르면 갈 수 있는 부위들이 존재를 해요. 근데 성대는요, 성대는 갈 수가 없어요. 한 번 망가지면 그냥 그대로 그 상태예요. 그리고 아, 조용필 선생님, 조용필 선생님 나이 때도 아니고 지금 삼십 대, 사십 대 가수들도 어떻습니까? 자신이 원래 전성기 때, 최전성기 때 내던 그런 음악이 있잖아요. 음역을 낮추거나 아예 그 톤 자체가 나오지 않고 아예 그 음정과 그 박자를 못 맞추게 되는 그런 가수들도 존재를 해요. 근데 한때 최고봉에 올랐던 그런 가수들의 이야기라는 거예요. 아마추어 가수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. 그래서 그 비결을 더 알고 싶은 거예요. 어떻게 저 젊음의 목소리와 젊음의 음악과, 아, 목소리는 노래 안 하면 늙기 때문에 단단하게 만들기 위해서 아, 계속 무대에 올라가기 전까지 연습을 정말 빡세게 하고 음악밖에 아는 게 없고 내, 내 일생 동안 그냥, 그냥 뭐 죽기 전까지 난 음악이다 라고 외치고 계시는 조용필 선생님. 근데 아, 모두가 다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부를 수는 없어요. 그래서 legend of legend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예요. 오십칠 년 차 데뷔, 데뷔 오십칠 년 차. 나이가 연세가 오십칠 년 차가 아니라 데뷔 오십칠 년 차에 이십 집 선보인 이 레전드 가수가 아, 지금의 콘서트, 지금의 콘서트를 보여줬는데 이거는 우리나라를 떠나서요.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. 우리나라를 떠나서 전 세계의 레전드적인 뮤지션이 이 나이대에 공연을 하는데 이 보이스 컬러를 유지하고 있는 가수가 누가 있어요? 들이 더해져 있는 성악가라고 한들, 성악가도요, 삼, 그 되게 완벽한 발성, 벨칸토가 완벽한 발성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어, 어느 정도는 어, 조금 무리된 발성도 존재를 하기 때문에 오십 대, 칠십 대 넘어가면, 아, 오십 대가 넘어가면서 소리가 흔들리는 가수들이 태반입니다. 예. 아, 이거는 뭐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.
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.
조용필 선생님께서 이 얘기를, 조용필 선생님이라고 하면 안 되겠다. 그냥 현역이시니까 이 조용필 가수가 완성해주고 있는 겁니다. 예전에 나는 가수다 생각나세요? 어, 이거 여기서 이제 수많은, 아, 여기서 나는 가수다 하면 나는 가수다 하면 레전드 가수들이 다 나와가지고 경연을 하는 거였잖아요. 거기서 조용필 선생님이 조금 간결하게 불러달라, 감정선을 어느 정도 좀 과잉된 건 좀 빼고 불러달라라는 주문이 있었어요. 아, 예 선생님, 예, 이렇게 듣는 척 하다가 그, 그 거기 있는 가수들이 다 자기 그냥 마음대로, 아, 자기 필링대로 불렀어요. 그것도 맞아요. 선생님, 아, 선배님의 조언도 받지만 나는 이런 가수기 때문에 이 필링대로 갑니다. 어, 생각해보면 그렇게 좀 과잉되게 부르고 좀 그런 걸 표현하기 위해서, 물론 어쩔 수 없습니다. 대한민국 사회는 저도 마찬가지인데 뭔가 자기가 부를 수 있는 건강한 그런 음악적인 음역대와 선 안에서 보다는 좀 더 과잉되게 불러야 돼요. 좀 더 뭐 보여줘야 되고 뭔가 좀 같이 싸워서 이겨야 되고 막 이런 게 있어요. 그렇게 그래가지고 물론 그런 선상을 이겨서서 가장 퀄리티 높은, 아, 보여줄 때 보여주고 절제할 땐 절제하는, 일단은 내가 튀고 볼 일이야 라는 게 사실은 대중음악계에 존재하는 게 좀 많아요. 근데 그 가수들이 조용필 선생님이 그렇게 좀 이렇게, 아, 조금 이렇게 코칭해준 그 가수들이 지금 생각해보면 다 목소리가 무너져 있어요. 그렇게 그런 상태로 그렇게 노래를 계속했다가는 아, 예전 전성기 때의 목소리는 금방 잃어버린다는 거예요. 다라라다 다라리라라랄라 그대로 그 선상의 그 음역과 그 소리와 그리고 그 이십 대에 가지고 계셨던 그 소리의 포커스를 그대로 가져나요. 이 정도 연세가 되면요, 그 모든 대답이 사 이렇게 흔들려도 아, 나는 이제 좀 음악성으로 갑니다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 나이입니다.
그대는 나의
테크닉을 통해서 그 소리를 계속 비성, 어, 비강 쪽에 잘 붙여서 아주 깔끔한 피치를 완성해내고 그것이 떨어지지 않게. 원래는 이, 이 연세가 되기도 전에 사실 저희는 한 사십 대가 되면 받아줄 수가 없나 되는 가수들 꽤 많죠. 아시죠, 여러분들?
나의 모나리자, 모나리자, 그런 표정은 싫어.
그, 내가 젊, 내가 좀 더 젊었으면 나 케이팝 스타도 할 수 있었을 것 같다. 이제서야 세계, 세계가 사실 케이팝을 주목하고 있지 않냐 할 정도로 마음속에는 또 이십 대적인 에너지와 그 동심을 가지고 있고, 거기서 나오는 우리의 추억과 낭만과 그때의 어떤, 어, 그때 그 시절의 느낌과 더해져서 젊은이들도, 젊은이들은 어떻게 보면 충격적으로 다가오면서 아, 이런 밴드 사운드, 신스 사운드와 더해진 이 사운드가 사실 다시 유행이 오고 있거든요. 신스팝 자체가 웅장하면서도, 웅장하면서도 사람들의 마음을 들썩이게 하는 밴드 사운드, 완성도 높은 조용필 선생님과 함께하는 이 밴드, 밴드 세션들 조합,
모나리자 나를 슬프게 하네.
음정, 아, 가장 정확한 테크닉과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과잉된 감정과 과잉된 느낌의 음악을 절제하고 계속 내가 할 수 있는 기능적인 끊임없이 운동성 있게 보여주면서 대중들에게 집중돼서 전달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셨고, 그게 우리들에게 전달이 될 때 우리가 그 깊이감을 느끼는 거예요. 그래서 으으으으 막 이렇게 우리가 뭐 울고 떨고 뭐 이런다고 해서 그 깊이가 전해지는 게 아니다. 간결하고 깔끔하게 그 피치, 아, 그, 그 음정에서 그 전달에서 나오는 비브라토가 막 이렇게 많다고 해서 나오지 않고 정확한 음악적인 구현 안에서 얼마나 깊이감 있게 우리들의 마음을 폐부를 마음을 공감시키느냐, 시킬 수 있느냐, 그게 아, 우리나라 대한민국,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전 세대를 왜 어떻게 하나 되게끔 하느냐, 그 음악적인 비결을 조용필 선생님께서, 이 조용필 가수가 우리들에게 너무나 잘 알려주고 계셨기 때문에 저는 너무나 큰 이번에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. 뭐 성악이고 재즈고 뮤지컬이고 뭐, 뭐 케이팝이건 뭐 트롯이건 여러 가지 장르를 떠나서 그 노하우가 조용필 선생님 이 가창 기법과 이 라이브의 이 음악 구성 안에서 다 들어가 있다. 저는 느낄 수 있었어요. 와, 열광할 수밖에 없습니다. 다 같이 따라 부를 수밖에 없어요. 전 너무나 감동적인 올 추석이 아니었나. 케이비에스 대기획, 예, 영원히 영원히 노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리뷰 어떠셨나요? 좋으셨나요? 네, 좋으셨으면 아시죠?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